이 하우스에 얼마나 작물을 좋게 설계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저는 대학교 졸업 후에 바로 이 하우스 지어가지고 들어오게 됐는데, 막 대학교 졸업 후에는 자금이 없잖아요. 그래서 견적을 다 내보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, 견적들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사회 초년생보다 더 돈이 없는 시기에 그 대출을 끌어서 시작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직접 짓는 방법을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보통은 부모님 밑에서 많이 시작해요. 그럼 부모님의 노하우를 받아서 이제 농사를 짓게 되는데, 저는 그냥 밑바닥부터 하나하나 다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테스트 해보고 더 좋은 시설도 투자해보고 어떻게 하면 작물을 잘 키울 수 있을까 시도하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. 판매나 어떻게 보면 이걸 비싼 가격에 팔까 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 키워서 더 많은 수확량을 낼까에 좀 집중을 해서, 그게 제가 판매까지 이제 해버리면 저는 이제 유통업자라는 생각이 들어요. 농민은 농산물에 좀 집중할 수 있을 때가 제일 농부답지 않나 싶습니다. 이제 좀 시대가 많이 바뀌었다고 말해주고 싶어요. 농사만 짓는 게 전부가 아니라 농산물을 어떻게 좀 더 다양하고 어떻게 좀 새로운 창업처럼 좀 다가갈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. 이제 미래 직업적으로 보면 저희는 좀 더 다양하게 다가갈 수 있는 분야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접목을 많이 시켰으면 좋겠어요. 청년농업인 화이팅!